미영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순자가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저도 억지로 가족이 되려고 하지 않을게요. 다만 성민 씨가 외롭지 않게 옆에서 돌봐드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순자. 어머니.
미영이 처음으로 어머니라는 호칭을 사용했다. 순자의 눈이 순간 촉촉해졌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 큰 행운이 따릅니다.
제가 어제 너무 심했죠.
아니에요. 이해해요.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순자 어머니가 나쁜 분이 아닌 걸 알면서도.
미영의 목소리가 떨렸다.
저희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빠가 좋은 분을 만나셔도 이해하라고 하셨어요.
순자는 조용히 들었다.
그때는 그냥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그런 일이 생기니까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엄마, 할머니 뭐 하고 있어요?
민수가 방에서 나와 두 사람 사이에 앉았다.
할머니, 이거 뭐예요?
민수가 순자가 가져온 보자기를 가리켰다.
민수가 좋아할 만한 거 할머니가 만들어 왔어.
와, 뭐예요?
순자가 보자기를 열자 정갈하게 포장된 반찬통들이 나왔다.
민수가 좋아하는 계란말이랑 멸치볶음이랑.
우와. 엄마, 할머니가 저 위에서 만들어 오셨어요.
민수가 신나게 말했다. 미영은 그런 아들을 보며 복잡한 표정을 지었다.
민수야, 할머니께 감사 인사드려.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머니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순자가 민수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이번에는 미영이 말리지 않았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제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